성경 말씀 야고보 1장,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5절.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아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시련을 당할 때, 우리가 고난이나 시련을 당할 때 어떻게 처신해야 될 것인가를 말씀을 통해서 나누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 말씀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앎이라고 했습니다. 교회 생활을 하다가 시험을 만나서 주저앉는 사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처음에는 실망을 합니다. 그러다 사람을 미워하고 원망합니다. 나중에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교회를 떠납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을 떠나기까지 합니다. 시험이 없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건 시험의 연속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시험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시험을 당하게 되면은 피해서 도망을 칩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 탓을 하면서 원망합니다. 어떤 사람은 시험을 당하게 되면은 짜증을 내고 의심을 하다가 받은 은혜를 다 까먹게 되고 믿음이 뒷걸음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은 시험을 잘 통과해서 큰 은혜, 큰 축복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시험을 만날 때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고난, 인생의 시련, 인생의 시험을 잘 극복하면 유익한 성장통을 이제 가지게 됩니다. 인간을 비롯해서 모든 생물은 자라나는 과정에서 고통을 수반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랄 때 성장통을 겪는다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그 고통, 그 성장통을 잘 넘기면 부쩍 자라게 됩니다. 대나무를 보시기 바랍니다. 대나무 그 매디, 그 마디를 지으면서 만들어가면서 하늘 높이 성장하게 됩니다. 대나무의 매듭이 생길 때는 대나무가 고통을 당합니다. 시험, 오늘 시련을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매듭 때문에, 그 마디 때문에 단단하게 자라서 비바람이 분다 할지라도 대나무 부러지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따질 때 이 대나무의 매듭이라고 하는 건 꼭 필요한 고난이고 시련이고 꼭 필요한 성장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 가운데서도 성장통이 있습니다. 시험과 시련이 있지만은 믿음으로 잘 이겨내게 되면은 신앙이 잘 자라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도 됩니다. 오늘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 태어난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입니다. 그는 예루살렘 교회의 첫 번째 감독을 지내신 분입니다. 야고보는 그 당시 로마 제국 전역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 그 출신 가운데 이 그리스도인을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 믿는다고 하는 이유 때문에 유대 정부나 또 로마 정부에 의해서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시련 가운데서도 인간적으로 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그들에게 주 안에서 시련의 의미를 설명해 주면서 반드시 시험을 이겨야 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 본문 말씀 가운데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했습니다. 3절에 있는 말씀 보면 너희 믿음의 시련이, 오늘 야고보가 전한 시험, 연단, 고난의 의미는 연단입니다. 우리가 당하게 되는 고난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오늘 징계가 있고 하나는 연단이 있습니다. 징계라고 하는 건 죄의 결과로 당하는 고난이라고 한다면, 연단이라는 것은 죄의 결과가 아니라 성도를 훈련시키기 위한 그런 고난이고 시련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야고보가 전한 시련은 연단을 의미하는데, 그 당시 로마 전역에 흩어져 있던 유대 성도들은 많은 시련을 당했습니다. 3, 4절 말씀에 보면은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미라. 4절에 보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가장 심한 시련을 겪었던 사람이 있다면 욥입니다. 욥이 엄청난 시련을 당하게 됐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진 않았지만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오는지 모르겠다면서 상당히 당황했습니다. 그러다가 깨닫고는 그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욥기 23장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서 나오리라. 땅 속에서 캐낸 거친 광석을 용광로 속에다가 집어넣고 재련하면, 제철하게 되다 보면 온갖 이물질이 제거가 되고 순금이 되고 정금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련의 고난을 통해서 오늘 연단하시는 것이 이러한 뜻이라는 겁니다.
성도에게는 연단은 필수입니다. 선택할 것이 아니라 필수라는 겁니다. 그러면 시험을 만났을 때 잘 통과하려면 첫째로 오늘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했습니다. 항해하는 배는 파도를 만나게 됩니다. 등산하는 사람은 산 언덕을 올라가야 합니다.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성도는 시험을 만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항해하는 배가 바람을 잘 이용하게 되면 배가 더 빨리 갈 수가 있고, 등산하는 사람이 높은 언덕을 올라가게 되면 힘이 들지만 정상에 올라가면 큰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성도들에게 닥치는 시험은 반드시 두렵거나 나쁜 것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큰 유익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 고난이 크면 클수록 그 영광도 크다고 하셨습니다. 시험에 고난을 당할 때 고난에 집착하게 되면 누구나 힘듭니다. 그렇지만 이 시련의 시험의 결과를 바라볼 때 기뻐할 수 있습니다. 마치 여인이 임신을 하면은 크게 기뻐하고 아주 기뻐합니다. 그러나 여인이 임신하게 되면 불편합니다. 입도 심하면 음식도 잘 못 먹습니다. 배가 불러오게 되면 행동이 보통 거북한 것이 아닙니다. 예쁘던 몸매도 사라집니다. 그런데 왜 임신을 기뻐하는 겁니까? 임신의 결과가 좋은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을 닮은 새 생명이 출생하는 것을 바라보기에 기뻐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시험 자체가, 고난 자체가 좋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시험의 결과가 좋은 것을 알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2절에 다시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했습니다. 시험을 잘 견디면서 인내하면 온전하고 구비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만들어줄 것을 내다보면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련으로 연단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시험이 주는 오늘 유익을 생각하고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겨야 될 이유는 시험이 주는 유익이 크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1장 3절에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안다고 했습니다. 군인이 훈련을 통해서 더 강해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성도의 신앙은 시련과 시험을 통해서 강해지게 되고 오늘 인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시련이 다가올 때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성령을 의지해서 인내해야 됩니다. 성령의 열매에는 인내가 있습니다. 인내하면서 동시에 기도하면 더 좋습니다. 오늘 어느 분이 이직을 생각하고 퇴직을 했습니다. 퇴사를 하게 됐는데 그분은 실력도 있고 경력도 있고 모든 게 탄탄해서 이직이 아주 쉬운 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달랐습니다. 재취업이 만만치 않았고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너무 고민이 되고 힘들어서 예수 담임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목사님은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기 전에 먼저 연단하십니다. 지금 집사님이 신앙생활 잘하고 계시지만은 더 큰 신앙을 하나님은 요구하시기 때문에 신앙이 겸비된 축복이 참된 축복입니다. 집사님이 이럴 때 오히려 신앙에 집중하시면 조만간 좋은 소식이 들려오게 될 것입니다. 집사님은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그 다음 날부터 새벽 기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밝은 얼굴로 좋은 직장에 취직이 됐다면서 기뻐하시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시련을 통해서 인내를 배우고 신앙이 더 성숙하게 되고 축복까지 받았다는 거예요.
이러한 신앙을, 이런 시련을, 이런 고난을 성장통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쓸 일꾼을 택하시고 부르시면 즉시 사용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연단의 과정이 있습니다. 다윗을 보기 바랍니다. 그가 소년 시절 사무엘에게 기름을 부음받았습니다. 그러나 즉시 왕이 된 게 아닙니다. 오랜 세월 연단의 과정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사울 왕이 핍박했을 때 10년 가까이 망명 생활한 다음에 왕위에 오르게 됐습니다. 창세기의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 시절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 단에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도 꾸었습니다. 지도자가 될 거라는 꿈을 꾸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오히려 시련이 시작됐습니다. 17세 되던 해 형들의 미움을 사가지고 애굽의 종으로 팔려갑니다. 13년 동안의 종살이 그리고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시련의 과정을 통해서 요셉을 연단하신 다음에 애굽의 총리가 되고 동족 이스라엘을 기근에서 오늘 구원해내는 대업을 감당했습니다. 우리 인생길의 시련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것입니다. 그 고난, 그 시험을 하나님이 주실 결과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인내하게 됐을 때 광명한 새날이 다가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믿음의 시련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는 겁니다. 믿음의 시련을 당할 때 무엇보다도 우선적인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지혜가 있을 때 시험이 주는 유익을 먼저 깨닫게 됩니다. 지혜가 있어야 시험 저 너머에 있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축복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시험을 잘 감당하려면 지혜로워야 됩니다. 그런데 모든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게 됩니다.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우리가 부족함을 깨달을 때마다 하나님에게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시험을 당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거기서 최선의 유익을 얻도록 대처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고 하면 성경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부족을 느끼고 지혜를 구한다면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후히 오늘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지혜를 구했다가 아주 수지 맞은 분이 솔로몬 왕입니다. 1000번째 기도를 드린 다음에, 예배를 드린 다음에 하나님이 하나 자기에게 소원을 말해보라 말씀할 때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이 백성을 잘 다스리고 싶어요. 백성들을 공평하고 잘 재판해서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해주고 싶어요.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셔서 지혜만 줄 뿐 아니라 네가 구하지 않는 명성도 권세도 전쟁의 승리도 부귀도 다 주마 말씀하셨습니다. 야고보서를 기록한 이 야고보서는 기도를 많이 했던 분으로 유명합니다. 교회 역사가들은 그에게 별명 하나를 붙여주었는데 낙타 무릎의 사람. 그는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이 낙타 이 무릎처럼 구둑살이 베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를 통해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고 예루살렘 교회의 감독으로 존경을 받는 아름다운 이 리더십을 발휘하신 분이 됐습니다. 기도가 야고보가 어려운 시절에 믿음을 붙잡고 큰 영향력을 끼친 훌륭한 교회 지도자가 되게 만든 원동력이 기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운데 시련, 여러분 가운데 시험당한 분 계십니까? 기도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운데 시험에 자주 넘어진 분이 있습니까? 기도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해결을 줄 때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에게 시련과 고난이 있나요? 잘 극복하는 비결은 시련이 있을 때 더 영적으로 생각하고 더 성경적으로 생각하고 주님 쪽으로 기울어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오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